혹시 매일 먹는 토마토가 어떤 음식과 함께 먹을 때는 위에 큰 부담을 주고 오히려 건강을 해칠 수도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새콤달콤하고 활용도 높은 토마토, 그냥 좋다로만 알고 계셨다면 오늘 영상이 생각을 바꿔드릴 거예요. 토마토에는 리코펜, 비타민씨, 칼륨, 베타카로틴 같은 유효 성분이 가득해서 항암, 심혈관, 피부, 눈 건강, 다이어트나 해독까지 전방위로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합에 따라 효능이 반감되거나 일부 분들에게는 속 불편을 유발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토마토의 효능 다섯 가지, 최악의 궁합 세 가지, 최고의 궁합 세 가지, 그리고 보약처럼 먹는 섭취법, 보관법까지 한 번에 정리해드립니다. 중간중간 바로 따라 하실 수 있는 레시피와 생활 팁도 넣을게요. 마지막에는 시니어 큐 앤 에이로 자주 받는 질문들까지 빠짐없이 챙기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소중한 분들과 공유해서 건강 습관 같이 만들어가요. 먼저 토마토의 놀라운 효능 중 첫 번째는 항암 효과입니다. 토마토의 핵심은 리코펜이에요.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라 활성산소를 줄여 전립선암, 위암, 폐암 등 다양한 암의 위험을 낮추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포인트 일. 리코펜은 지용성이라 기름과 함께 먹어야 흡수가 훨씬 잘 됩니다. 포인트 이. 가열하면 세포벽이 무너져 리코펜이 더 잘 나와요. 생으로 먹을 땐 잘게 썰거나 갈아 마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권장 섭취량은 하루 한 개에서 두 개 또는 토마토 주스 이백 밀리리터입니다. 바로 꾸준함이 답입니다. 두 번째, 심혈관 건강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토마토의 칼륨은 과잉 나트륨 배출을 돕고 리코펜은 엘디엘 산화를 막아 혈관벽을 보호해요. 먹는 방법은 아침 공복보다는 식사와 함께 특히 올리브유 한 스푼과 곁들이면 좋아요. 실전 레시피 추천드립니다. 잘게 썬 토마토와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유 그리고 소금 한 꼬집, 후추 약간, 바질을 넣어 섞어서 먹습니다. 이 레시피 간단하지만 혈관에 좋은 토마토 마리네이드 한 접시입니다. 세 번째, 피부 노화 방지에 탁월합니다. 비타민씨와 베타카로틴이 콜라겐 합성을 도와 탄력을 지키고 자외선 스트레스로부터 피부를 보호합니다. 오후 외출 많은 날 점심에 토마토 카프레제나 토마토 수프로 항산화 방패막이를 준비합니다. 하루에 토마토 반 개만으로도 비타민씨 섭취에 꽤 기여합니다. 다만 위가 예민하시면 한 번에 많이 드시기보다 나눠서 섭취하세요. 네 번째, 시력을 보호해줍니다. 토마토에는 루테인, 제아잔틴 같은 카로티노이드가 들어있어 황반변성 백내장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어요. 혹시 평소에 화면 많이 보세요? 눈 피로가 잦다면 토마토와 달걀 조합을 점심에 드셔보세요. 단백질 보충과 항산화 작용을 동시 달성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다섯 번째, 다이어트와 해독작용을 도와줍니다. 수분과 식이섬유가 풍부해 포만감을 주고 장운동을 도와 변비 완화에 좋아요. 토마토 주스를 해서 먹으면 좋은데 반드시 무가당으로 만들고 사과 사분의 일 개 정도만 넣어 산미를 완화하세요. 간 해독에 부담 없이 좋습니다. 건강하게 섭취하려면 안 좋은 음식 궁합 또는 좋은 음식 궁합을 알아야겠죠. 최악의 궁합 그 첫 번째는 바로 당근입니다. 당근의 아스코르비나아제 효소가 비타민씨를 분해할 수 있어 토마토의 장점을 깎을 수 있어요. 해결책으로는 당근을 데치거나 볶아 효소를 비활성화하면 오케이입니다. 산성 재료인 레몬이나 식초를 넣어 가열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생것과 생것의 조합만 피하면 실전에서는 충분히 함께 먹을 수 있어요. 두 번째, 설탕입니다. 토마토에 설탕을 뿌리면 혈당 급상승으로 인슐린 부담이 커집니다. 대신 이렇게 드세요. 올리브유 한 스푼과 발사믹 식초 한 방울이면 풍미가 올라가고 혈당 부담이 내려갑니다. 디저트로 먹고 싶다면 꿀 소량으로 대체하세요. 세 번째, 새우나 게와 같은 해산물입니다. 개인차가 크지만 일부 분들은 토마토의 탄닌과 해산물 단백질 조합에서 소화 불편을 겪습니다. 안전하게 먹으려면 해산물과 먹을 땐 레몬이나 허브를 곁들이고 기름을 너무 적게 쓰지 않기를 추천드립니다. 속이 예민하신 분들은 양을 줄여 테스트해보세요. 굳이 해산물과 함께 먹지 않으시면 더 좋고요. 토마토와의 최고의 궁합, 그 첫 번째는 제가 앞서 알려드린 레시피에서 쓰인 올리브유입니다. 토마토의 흡수율을 높여주는데 이는 토마토의 리코펜이 지용성이라 올리브유와 만나면 흡수율이 두 배에서 세 배나 뛰어요. 토마토를 슬라이스해서 올리브유 한 스푼, 바질, 후추를 넣고 모짜렐라 치즈를 곁들여 보세요. 토마토 카프레제로 고급스럽고 간단하게 영양 보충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달걀입니다. 달걀의 완전 단백질과 비타민 D가 토마토 항산화와 만나 근육 유지와 면역에 도움을 준답니다. 바로 뷔페의 단골 메뉴 격인 토마토 달걀 볶음입니다. 올리브유에 토마토 조각을 볶다가 달걀 스크램블 합치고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하면 밥 없이도 든든한 한 끼를 먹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브로콜리입니다. 항암 작용의 콤보라고 보셔도 되는데요. 브로콜리의 설포라판과 토마토의 리코펜은 서로 다른 경로로 산화 스트레스에 대응해 시너지를 냅니다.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방법은 바로 토마토 브로콜리 수프입니다. 요즘 마녀스프라고 해서 다이어트 할 때 냉동실에 넣어두고 먹는다는 그 유명한 메뉴입니다.
시간 되실 때 한번 시도해보세요. 맛도 있고 건강도 챙길 수 있는 방법이에요. 토마토는 가열하여 익혀 먹을 때 리코펜 가용성이 높아집니다. 다만 너무 오래 끓이면 향이 날아가니 약불로 십 분에서 십오 분이 적당해요. 생으로 먹을 땐 잘게 썰기나 갈기로 세포벽을 먼저 무너뜨려서 섭취하고 아보카도처럼 건강한 지방과 섞으면 흡수율 보완 가능하니 참고하세요. 토마토의 종류는 다양한데 알이 작은 대추방울 토마토는 간식 샐러드에, 크기가 큰 완숙 토마토는 스프나 소스에 좋아요. 통조림 페이스트는 리코펜이 농축되지만 나트륨을 확인하고 저염 제품으로 고르세요. 토마토는 십 도에서 십오 도의 서늘한 곳에 보관하며 상온 숙성 후 드세요. 냉장하면 향이 떨어지므로 꼭 필요할 때만 넣어두시고요. 이미 냉장했다면 먹기 삼십 분 전 상온에 두면 풍미가 돌아옵니다. 장기 보관해야 할 때 남은 토마토는 소스 퓨레로 만들어 냉동실에 넣어둡니다. 한 번에 쓰기 좋게 지퍼백 평평하게 얼리면 해동이 빨라요. 시니어를 위한 큐 앤 에이예요. 토마토 주스는 하루 얼마나 먹으면 좋을까요? 이백 밀리리터 한 컵이 적당합니다. 무가당이 기본이에요. 껍질은 꼭 먹어야 하나요? 가능하면 껍질째 드세요. 리코펜, 식이섬유가 풍부합니다. 공복 섭취 괜찮나요? 위가 예민하신 분은 식후에 섭취 권장드립니다. 신트림 역류가 있다면 소량부터 시작해보세요. 신장 질환으로 칼륨 제한 중인데요. 토마토는 칼륨이 있어요. 꼭 담당의와 상의하고 섭취량 조절하세요. 관절염에 토마토가 안 좋다던데요? 일부 분들은 야채 과민을 느낄 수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문제 없습니다. 다만 증상이 있으면 개인 반응을 기준으로 조절하세요. 통조림 토마토는 몸에 안 좋죠? 리코펜은 오히려 높을 수 있어요. 다만 저염 제품을 고르고 소스 만들 때 소금은 마지막에 조금만 넣어주세요. 오늘 핵심 포인트 요약합니다. 효능 다섯 가지 기억하세요. 항암, 심혈관, 피부, 시력, 다이어트 또는 해독. 최악의 궁합은 생당근입니다. 데치거나 삶아서 드세요. 설탕은 혈당을 높입니다. 설탕 대신에 올리브유와 발사믹 식초와 함께 드세요. 토마토는 십 도에서 십오 도의 상온에서 보관하고 장기로 보관할 때는 소스로 만들어 냉동 상태로 보관해주세요. 오늘 영상 보시고 이번 주만이라도 하루 한 접시 토마토 챌린지 해보실래요? 아침엔 카프레제, 점심엔 달걀볶음, 저녁엔 브로콜리 스프로 하루 세 번 항산화 루틴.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체감 변화를 댓글로 공유해주세요. 속이 더부룩했던 분들은 식사 후로 타이밍을 조정하고 칼륨 제한 등 기저 질환이 있으신 분들은 꼭 주치의와 상담해서 섭취량을 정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는 양파와 함께 먹으면 약이 되는 음식과 독이 되는 음식을 준비했습니다.
일상 식재료로 건강지수를 끌어올리는 법, 계속 함께 배워봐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으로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클릭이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하세요. 참고, 본 영상은 일반 건강정보로 개인의 의학적 조언을 대체하지 않습니다. 약물 복용, 만성질환이 있으신 분은 전문가와 상담 후 식단을 조정하세요.